안녕하세요, 호용누수탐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누수탐지가 안될때 찾는방법을 설명드리려고 해요. 지금 아주 이번 현장이 좋은 샘플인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이거는 제가 짧은 영상으로도 올려드린 건데요. 벽면에서 올라옵니다. 벽면에서, 여기 벽면에서 올라오고요. 여기 벽면에서도 올라오고, 이 바닥면을 제가 이렇게 들춰봤을 때는 물이 엄청나게 흥건했습니다. 그러면은 뭡니까? 이 바닥에서 문제가 있거나 난방에서 문제가 있거나 뭐 그럴 수 있죠. 그죠? 여기 집 벽면에서 많이 올라오고 있대요. 갑자기 그냥 슉슉슉슉 올라가는 그런 현상이었고, 시간은 좀 됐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이걸 들춰봤어요. 들춰봤더니 여기 물, 여기 그 휴지 보이시죠? 짜고 있는 그런 현상이시고, 여기는 계속 올라가고 있고, 여기 바닥에는 물이 있는 그런 현상을 띠고 있었어요. 이건 영상인데요. 볼게요.
최근에 그런 거예요? 최근에? 어디에?
바닥에 물이 있었습니다.
벽지를요?
그리고 제가 뭘 했냐면, 이 집안에 냉온수 난방, 여기 보이시면 여기 지금 난방이 물려져 있는 거고요. 여기 냉수하고 온수, 일단 냉온수를 먼저 검사를 했고, 그 냉수는 수도 계량기에서 했고요. 온수는 여기 빠져 있죠. 그죠? 온수를 했고 난방까지 다 했는데 문제가 없었어요. 집 안에. 그러니까 멘붕이 왔죠. 제 개인적으로는 그거 아니면 저렇게 올라올 수 있는 물들이 없어요. 하수관은 더 밑에 있으니까 그것도 아니고. 그래서 고민을 좀 합니다. 네, 이렇게 물렸어요. 난방도 물리고 냉온수도 다 물려봤는데 이 집에는 안 나왔어요. 그래서 몇 시간을 그렇게 찾아 헤매다가, 아, 이거는 아닌 것 같다. 그래서 이제 잠깐 나갔어요. 나가서 이제 그 옆집하고의 관계를 좀 살펴보기 위해서, 옆집에는 안 계셨고요. 살펴보기 위해서 나갔는데 그 옆집하고는 딱 이렇게 지금 제가 수색했던 데가 여기 보일러고요. 여기 보니까 여기는 4호고요. 여기가 3호예요. 근데 3호를 보니까 보일러가 있는 거예요. 3호에. 그러니까 이게 그 젖어 있는 방하고 맞은편에 보일러가 있는 거죠. 구조상으로. 그래서 그러면 이쪽에가 나오지 않으니까 여기를 봐야 됩니다 라고 고객님한테 이야기를 하고 이제 전화를 계속 해주셨어요. 3호분하고 통화를 하려고. 이게 간단하게 도면을 제가 그린 걸 보면 여기 지금 여기에서 이제 물자국이 되게 번져 있었고, 보일러 여기 4호 보일러가 있었고 3호 보일러가 여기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예상했던 거는 가설을 세운 거죠. 옆집에 보일러실에 어딘가 문제가 분명히 있습니다. 이거를 확인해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전화 통화를 하고 이렇게 들어갔어요. 여기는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구조예요. 이렇게 현관이 이쪽에 있었고, 그리고 기다렸는데 이제 오셨어요. 오셔가지고 혹시 보일러실만 확인을 좀 하겠다 이렇게 고지하고, 이게 갑자기 누수가 이쪽 집에 있습니다 라고 하면 좀 황당하니까 확인만 할게요 라고 하고 들어갔는데 이 방이 옷방이었어요. 옷방이어서 제가 그러면 여기 방을 좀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들어오세요. 그래서 밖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분이 먼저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물이 보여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물이 보이냐고 그렇게 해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요거 들어간 거예요.
여기서 나오는 게 뭔가 했는데 여기서 나오잖아요.
3호 옆에 집 보일러. 저는 처음에 여기에서 문제가 돼, 그러니까 바깥에 쪽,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밑에서 배관이 올라오고 이렇게 꺾여서 나와 있는데, 나와 있는 바깥에 쪽에서 문제가 됐는지 알았어요. 근데 안쪽에, 벽 안쪽에서 문제가 된 게 확인이 된 거죠.
여기 보세요. 여기 지금 나오잖아요.
벽 안쪽에. 근데 이 벽 안쪽에서 문제가 되니까요, 여기가 문제가 되니까 요 바로 옆에가 콘센트였거든요.
여기서
콘센트에서도 떨어져요. 퍼져가지고.
이렇게 하면 여기서 뽀글뽀글 나오죠.
그래서 제가 이 겉에 문제면 이제 테프론 감아가지고 정상적으로 제가 해드리려고 했는데, 그 문제가 아니고 깨야 되는 문제라서 이제 저는 3호 여기 사시는 분이 임차인 분이었고 임대인이 따로 계셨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저는 이제 제3자가 되는 거죠.
안에서
3호 분이 저한테 부른 게 아니기 때문에.
여기를 다 써야 돼.
그래서 이제 설명해 드리고 나왔는데 이거를 공사를 해달라고
이거는 소유주가 이야기를 해야 돼요.
요청하셔가지고 봤더니, 그래서 봤더니 이렇게 밑에서 아래, 그러니까 이게 꺾은 게 항상 문제인데 이게 이렇게 꺾어 올라간 거예요. 여기서 터진 거예요. 꺾어 올라간 부위에서 이렇게 이렇게 여기 터진 거예요.
잠깐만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항상 엘보를 써주니까요. 이게 이렇게 엘보를 정상적으로 썼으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얘를 강제로 이렇게 잡아 올리니까 여기서 터진 거예요. 에이콘은 이런 게 굉장히 많아요. 이런 것들이. 이런 것도 있고, 못을 군데군데 박아서 터지는 누수도 있고 좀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터지는 경우는 흔치 않고 이렇게 터지는 경우가 좀 있어요. 어쨌든 그 누수 탐지를 할 때는 여기 계단형하고 복도형 있잖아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아파트가 이렇게 있으면 중간에 계단이 있으면 여기 1, 2, 3 뭐 이런 식으로 1, 2, 3 이렇게 1호, 여기는 2호예요. 그러면은 이런 계단식은 옆에를 볼 일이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99.9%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아파트가 예를 들어서 집이 이렇게 있고 2층에 여기도 있고 여기도 집이 있고 여기도 집이 있고 이렇게 집이 있다. 그러면 1, 2, 3, 4, 5다. 그러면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옆집을 봐야 돼요. 옆집에 대한 구조도 봐야 되고. 그래야 이 집에서 안 나오면 이 옆집에서 나올 수 있는 확률이 꽤 커요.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있다는 사실인 거죠. 그래서 이 집은 처음에 갔을 때는 3호집을 먼저 봤지만 4호집을 먼저 봤지만 여기가 4호집이고요. 4호집을 봤지만 여기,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젖어 있었던 거고 여기서 발견이 된 거죠. 이런 식으로 찾았어요. 그러니까 나란하게 집이 호실이 나눠져 있다면 옆집도 의심을 해야 된다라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윗집에서 문제가 될 확률은, 그러니까 내 집에, 그러니까 그 바로 우회층, 우회층, 그러니까 바로 우회층에 어디 표시가 나야 돼요. 그럼 그 위로 올라가면 돼요. 하지만 그 1층이 떨어지고 2층에서 이제 1층 분이 3층을 의심한다. 그러면 2층에 문제가 없으면 위로 올라갈 필요는 없지만 1층에 떨어지고 있고 2층에 1, 2, 3호가 같이 이렇게 나란히 있다면 옆에 호실도 봐야 돼요. 그게 확률이 훨씬 더 크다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